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 오늘은 이사야 58장입니다. 크게 외치라, 아끼지 말아라. 너의 목소리를 나팔같이 날려라. 나팔같이 목소리를 날리라는 것은 경고하라는 거거든요. 백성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죄를 고하라라고 하는 걸 통해서 볼 때도 그렇고요. 에스겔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나팔을 불라는 것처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땅에 임하는 그 재앙들, 그것에 앞서서 나팔을 불어서 백성에게 경고를 해라. 근데 그 나팔 소리를 진짜로 불라는 건 아니고요. 악인들에게 말로 경고하라는 뜻입니다. 네가 만약에 경고를 해서 악인들이 떠나면은 괜찮고, 떠나지 않아도 너는 경고를 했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서 그 피값을 찾지 않겠다. 하지만 너가 만약에 불지 않았으면은, 나팔을 불지 않았으면 결국에는 그 말을 안 한 거죠. 하나님의 심판 임한다, 뭐 재앙 임한다 경고를 안 했으면은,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서 그 피값을 찾겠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다시 이사야서를 통해서 보면은 나팔 소리 같이 하라는 것 자체가 악에서 떠나라, 악에서 떠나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재앙에서 벗어나라, 그것을 경고하는 소리입니다. 내 백성에게 허물을, 야곱의 집에 죄를 고해라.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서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의를 행하여 그 하나님 규례를 폐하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금식하되 주께서 보지 아니하심이 어찌미냐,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심이 어찌미니까 라고 하는데, 근데 그들은 금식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를 하고 잘못했던 겁니다. 그냥 밥만 안 먹었지 뭐 오락을 찾아다니고 <laughs> 온갖 일을 다 시키고, 또 보라 너희가 금식을 하면서 다투고 싸우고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 이 금식에 대한 얘기를 하세요. 마태복음 6장인데요. 금식할 때 너희 외식하는 자들 같이 슬픈 기색을 내지 말아라. 이 금식할 때 그 외식하는 거, 이런 게 예수님이 올 때도 있었던 거예요. 정말 참 한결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금식을 잘못 알고 있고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금식들이었던 겁니다. 밥을 안 먹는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부모님 입장에서 자식이 잘못했을 때 밥을 그래도 먹이죠. 밥을 안 먹인다면은 진짜 크게 잘못됐을 때 밥을 안 먹여요. 내가 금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 내가 이렇게 죄가 많구나, 허물이 많구나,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건데, 밥만 안 먹었지 놀고 있고 <laughs> 그리고 또 밥 안 먹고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있고 악한 주먹으로 치고 있고. 너희가 금식하고 있는 것은 너희가 나에게 말하려고, 너희 목소리를 나에게 전달해 주려고 상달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어찌 나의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느냐? 이것이 어찌 사람이 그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고 하겠느냐? 보여주기식 금식이죠. 남들 보라고 하는 금식이지 하나님 보라고 하는, 하나님께 상달케 하려고 하는 금식이 아닌 겁니다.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할 수 없다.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명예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들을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이게 금식이에요. 먹고 안 먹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남에게 해줘라라는 거죠. 그래서 흉악의 결박을 끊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들을 자유케 해주고, 이것이 바로 금식이다. 또 주린 자에게 너희 식물을 나눠줘라. 이스라엘은 추수 때 장막절이 있습니다. 그 유월절의 달력으로는 7월인데 사실상 9월, 10월이 되기 때문에 완전 추수 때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추수를 못하게 만들어요. 유대인 달력으로 7월 1일에는 뭔가 또 1일이니까 바쁘고 또 금식하는 날도 있고 중간중간에 또 안식일들도 끼고 또 거의 2주 동안 예루살렘에 가서 장막절을 지내고 와야 돼요. 또 갈 때 올 때 생각하면은 그 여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7월에 실질적으로 일할 수 있는 게 한 5일, 6일밖에 안 돼요. 많게 잡아봤자 열흘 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급해요. 추수할 시간이 없어요. 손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 중에 아침에 가가지고 놀고 있는 사람들 끌어다가 내 밭에 와서 일해라. 점심에도 가서 사람들 끌어오고 저녁에도 와서 사람들 끌어오고 해서 한 데나리온씩 내가 돈 주겠다 하면서 일 시키는 거 그거 있잖아요. 그래서 늦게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받고 아침에 온 사람도 똑같은 돈 받으니까 막 화내고 막 그랬던 그 상황 있지 않습니까? 그게 왜 가능하냐면 정말로 일꾼이 부족해요. 그래서 와가지고 좀 일 좀 해달라라고 부탁을 하고, 그게 뭐냐면요, 추수 때가 됐는데 놀고 있다는 게 밭이 없는 거예요. 자기 땅이 없기 때문에 정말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에게 오히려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또 금식을 해서 내가 배고파 봐야 이 불쌍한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어요. 또 너무 가난해서 이삭을 주스러 온 사람들, 그 사람들에 대해서 좀 마음이 너그러워지죠. 아이 뭐 그래, 뭐 그 가져가라. 그렇게 마음이 또 바뀌고, 또 어차피 다 못 걷어들여요. 그러니까 좀 가져가도 주린 자들에게 식물을 나눠주는 게 가능하게 하나님께서 아예 법적으로 만들어놨던 겁니다. 율법적으로요. 유리하는 빈민을 너희 집에 들이며 벗은 자를 보면은 입히고 또 너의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은 너의 빛이 아침같이 비칠 것이며 너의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이 치료가 급속하다라는 것을 많이 오해를 해서 병이 낫는 거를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병 낫는 거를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거에 대해서 치료가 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그게 병이 포함될 수는 있겠습니다만, 근데 이 치료 자체가 그냥 딱 그 몸의 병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53장에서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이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 그러는데, 여기서 이 위에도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라고 돼 있잖아요. 이 질고가 히브리어로 보면은 질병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픔, 고난, 고통 그런 것도 돼요.
이것은 병으로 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병이 있다면은 허물이 있는 그 부정한 짐승이 돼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를 대속하는 대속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이 되는 게 불가능해져요. 예수님은 병이 있으면 안 돼요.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을 때 예수님이 그 혈루병 여인이 자기를 만지는 걸 몰랐어도 그래도 그 혈루병 여인이 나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예수님은 부정해질 수 없으니까. 레위기 15장에서 혈루의 그런 몸에서 흐르는 병이 있는 자는 그가 만진 자도 일주일 동안 부정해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부정해질 수 없습니다. 병적으로. 그래서 그 여자가 바로 나았고 예수님께서 돌아보셨던 겁니다. 문둥병자를 고칠 때도 예수님이 그를 만지는데 만지자마자 나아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부정해지면 안 되니까. 이 질고라는 단어, 그러니까 뭐 병이라든지 뭐 고난, 뭐 고통, 뭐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이것이 1장에서도 나와요. 1장 5절에서 질고라고는 번역이 안 되는데 여기서는 병들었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진짜 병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너희가 어째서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다, 온 마음이 피곤하였다 그러는데 이 병들었다는 게 맞아서 병들었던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 혼나서 병들었던 거기 때문에 병이 아니라 사실상 그냥 상처라고 보는 게 오히려 옳습니다. 그래서 발바닥부터 머리끝까지 상하여서 터졌다, 새로 만든 흔적뿐이다 라고 이 뒤에도 나오죠. 그래서 몸의 질병이 아니라 맞아서 생긴 그런 상처를 표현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53장에서 같은 히브리 단어를 사용하는 이 질고라는 것도 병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아서 그 생긴 상처를 얘기한다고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많이 맞았다, 고난을 당한다라는 게 바로 뒤에 연속이 돼서 나오죠. 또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 남이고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이것도 통해서 보면은 이게 병이 아니에요. 맞아서 생긴 상처입니다. 다시 58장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료하실 거라고 하는 것은 몸에 병이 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몸에 병이 빨리 치료된다는 게 아니라, 물론 그것도 뭐 포함이 되면 그럴 수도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잘못해서 맞았던 상처가 빨리 난다, 그 뜻입니다. 너의 의가 너의 앞에 행하겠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의 뒤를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너가 부르짖을 때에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에 너가 너희 중에 멍에와 손가락질과 험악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너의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마음을 만족케 하면은 너의 빛이 흑암 중에서 발하여 너의 어두움이 빛과 같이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만족케 하며 너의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과 같으리라. 어떻게 우리가 물된 동산 같냐면은 하나님께 이 생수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수의 근원 되신 여호와, 예레미야 2장 13절에 나오죠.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그를 버리고 스스로 물웅덩이를 만들었는데 그거는 제대로 된 물웅덩이가 아니고 터져버리는 물웅덩이다라고 하나님께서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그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연하여 있으면, 그러니까 함께 연합해 있으면은 우리도 물된 동산 같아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서 와서 마셔라. 그러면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생수의 강, 사실 복수형입니다. 강들이 흘러나는 그런 물된 동산 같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자들이, 우리를 닿는 자들이 다 살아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다 보내진 그런 물된 동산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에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다. 수보하는 자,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다. 길을 수축하여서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할 것이라. 만일 안식일에 너의 발을 금하여 너의 성일에 거룩한 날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오락이라는 게 즐거움을 찾는 것, 그런 걸 얘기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쾌락 그런 건데 그런 것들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컫는 즐거운 날이라. 그래서 이 하나님의 주시는 즐거움을 쫓아야지 내 즐거움을 쫓는 게 아닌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뭐냐? 내가 남들을 돕는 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에 기뻐함과 즐거움을 줘요. 물된 동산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 안식일이 너무 즐거운 거예요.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서 이를 존귀 여기고 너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길을 쫓는 거지 우리의 길을 행하지 않는 겁니다. 너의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은 네가 여호와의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 높은 곳에 올리고 너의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다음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서 구원치 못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좀 유명한 구절이죠. 그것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